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제가 이 건축 현장에 요새 올 때마다 생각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참고로 이거는 제 전문가적 소견이 아니고요. 약간 제 뇌피셜? 제가 여러분한테 그냥 하고 싶은 얘기, 그리고 제가 미리 준비하고 싶은 부분, 이런 것들이니까 재밌게 그냥 한번 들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전국 아파트 시장을 제가 계속 보고 돌아다니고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수요와 공급이 정상적이잖아요. 그러면 서울이 오를 때 경기도가 내릴 수도 있고, 경기도가 오를 때 대전이 내릴 수도 있고, 대구가 오를 때 부산이 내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과거 시장에 실제로 이랬습니다. 서울이 꺼지는데 지방장이 불이 붙었었고, 지방이 죽어갈 때 서울이 올랐었어요. 왜 이럴까요? 맞아요. 수요가 몰린 지역은 오르고 공급이 터진 지역은 내리고, 수요와 공급이 다 서로 밸런스가 다르니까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전국 시장에 한 방에 똑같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사건이 발생을 하면은 너무 재밌게도 전국이 똑같이 다 오르고 똑같이 다 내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최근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아파트 기준으로 전국이 거의 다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쵸. 수요와 공급은 이미 파괴됐다는 뜻이고요. 전국 아파트 시장에 한 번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그 무언가 요소가 터졌다는 거죠. 저는 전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세와 세금입니다. 양도세를 올리고 전세가 못 나오게 하면 전국 아파트 시장에 수요와 공급이 똑같이 꼬이죠. 그러면 똑같이 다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듯 수요와 공급이 멀쩡하면은 다 국지적으로 움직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그 얘기 하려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제 뒤에 뭐가 보이세요? 옛날에 저라면 제 뒤에는 그냥 뭐 폐품, 쓰레기가 쌓여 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죠? 맞아요. 원자재. 건축에 필요한 재료들이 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 봤을 때는 어떠세요? 되게 비싸 보이세요? 비싸지고 있습니다. 왜 비쌀까요? 네, 맞아요. 공급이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이 원자재 모두는 하나하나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철근값을 기존에 계획했던 거에 비해서 거의 2배를 냈습니다. 철근은 시작일 뿐이고요. 시멘트뿐만 아니라 지금 안 올라갈 게 없습니다. 앞으로 건축은 더더욱 어려워질 거예요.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죠. 여러분은 스스로 수요와 공급이 꼬이면 전국 아파트가 똑같이 다 같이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지금 목격하고 계세요. 지난 얘기를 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건축 자재가 올라가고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몸값이 하늘 끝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그 어떤 전문직 못지않게 벌던 시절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일기 신도시 지을 때예요. 30만 호였나요? 뭐 계획은 55만 호인데 아파트는 한 30만 호가 좀 넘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거 지을 때 건설 현장에 사람이 부족해서 그냥 전문가들은 있는 대로 모셔왔죠. 그때 남자분들이 유행어가 시작됐죠. 다 안 되면 노가다 하지 뭐. 기술 배우면 하루에 많이 번다. 미장 배워야 된다. 포크레인 배워야 된다. 그때 유행했던 얘기예요. 지금 저희 세대에는 더 이상 맞지 않는 얘기예요. 원자재는 어땠을까요? 시멘트 값이 오른 건 그냥 약과고요. 시멘트가 없어서 바닷가에서 모래 퍼와서 만들어서 바닷가 시멘트 썼다고 부실공사라고 얘기도 많았습니다. 그 정도였어요. 이게 바로 수요와 공급의 힘입니다. 물론 그때는 아파트 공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내려갔죠. 근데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은 원자재 가격 자체가, 해외에서 들어오는 원자재 가격 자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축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얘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파트도 못 지어요. 근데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죠. 왜냐하면 여태까지 사람들은 건설사가 돈을 많이 번다고 탐욕스럽다고 욕하기 바빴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 현장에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건설사가 없으면 아파트랑 빌라는 못 지어요. 그 건설사를 욕하시는 분들께 제가 감히 여쭤봅니다. 건설할 자신 있으세요? 이 노가다 현장에 나와서 한 2달 동안 일할 자신 있으십니까? 이 땡볕 아래서. 없잖아요. 그럼 누가 지어요? 건설사가 짓죠. 이분들 인건비 지금 올라갈 겁니다. 근데 건설 인건비가 빨리 안 올라가는 이유는 외국인 노동력 때문입니다. 그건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형 건설사의 직원들은 현장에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원자재는 어떻게 하죠? 이건 구할 길이 없거든요. 아예. 계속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이렇게 되면 앞으로 아파트랑 빌라의 공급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물론 경쟁이 치열해서 건설사가 마진을 포기하면 되지 않니? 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건설사에서 일했던 분들이나 건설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 얘기가 틀리다면 댓글에 틀렸다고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일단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제가 느끼는 건설은요, 생각보다 마진이 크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마진이 크다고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GS건설이나 현대건설을 예를 들면 이분들은 건설 현장이 여러 개예요. 서울에 예를 들어서 막 10개, 20개의 건설 현장을 가지고 있으면은 거기 들어가는 인력 전체 파이나 이 해당 분야의 하도급 업체가 있잖아요. 이분들을 돌려 쓴단 말이에요. 20개의 현장을 돌려 쓰는 단가가 하나의 현장과 같을까요? 다르단 말이에요.
훨씬 싸게 써요. 그러니까 이쪽 현장에서 돈을 많이 벌면 이쪽에서 좀 양보하고 이쪽에서 좀 많이 벌면 이쪽은 좀 마이너스가 나도 괜찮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가를 이렇게 맞춰서 분양가를 위해서 눌러내려도 어떻게든 맞췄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건설사의 마진이 5% 안팎이에요. 한 5% 넘어서 6, 7% 나오면 잘 됐다고 했고 10% 넘게 나오면 초대박 나는 걸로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장담을 못 드리겠는 게 건설사에서 일했던 분들이 해준 얘기지 제가 직접 일을 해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제가 솔직히 정확하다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저는 5% 안팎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미 마진이 정해져 있는 한도 내에서 여러분 지금 제가 건설 현장 제 사이즈 이 정도인데도 지금 원자재 값이 바로 와닿는데 큰 건물이나 아파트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 간단해요. 이대로 간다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건축비는 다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그 올라간 건축비는 아파트나 그 구조물의 가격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내 집 마련을 만약에 생각하고 계시다면, 그리고 청약 점수가 낮다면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떤 상가처럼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건축비는 많이 안 드는데 분양가는 엄청 비싼 게 있어요. 저는 약간 테마 상가나 구별 상가가 좀 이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이나 아파트는 생각처럼 그렇게 싸게 간단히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지금 땅값은 가만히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땅값이 올라가는 구조에 대해서는, 그 사람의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지 할 텐데, 땅값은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서울에 50억 안팎의 빌딩이 지금 씨가 말랐어요. 여러분 나오면 하루 만에 팔려요. 심각합니다. 지금 땅값 오르죠. 인건비도 오르죠. 그리고 원자재 가격 오르죠. 저는 이런 현상을 본 적이 있어요. 수요와 공급에서 공급이 부족해지는데 수요가 남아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는 아파트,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에 대한 공급이 부족해요. 너까짓 게 부족한지 어떻게 하냐고요? 가격 올라가잖아요. 뭘 더 설명드릴 필요가 있죠? 제가 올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아파트 더 지어야 되죠. 맞아요. 더 지을 겁니다. 지금 공급 계획을 미친 듯이 세우고 있죠. 아시잖아요. 공급 계획 어마어마해요. 이사 이후에도 지금 지정 해가지고 공공 개발하고 재개발 재건축 풀고 막 택지 만들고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 지금 3기 신도시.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그 건설에 이 원자재가 안 들어가나요? 들어갈 겁니다. 가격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분양 단가가 어떻게 될까요? 생각보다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원하는 집이 있으시고 청약 점수가 낮다면 청약을 하면 그나마 좀 낮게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한번 그냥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원자재가가 올라가면은 수요와 공급 면에서 공급 가액 자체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럼 수요가 붙었을 때 공급하는 사람도 어쩔 수 없이 많은 부분을 넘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놓치는 게 이건 것 같아요. 어떤 물건 가격이나 음식 가격이 생각보다 늦게 오르니까 얘네는 그대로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 본데요. 그거는 그분들의 어떤 경쟁이 치열해지고 그리고 어떤 수확 능력이나 생산 능력이 같이 올라가서 이게 물가 상승을 느리게 반영하는 건데요. 지금처럼 공급이 부족한 상태에서 갑자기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은 한 번에 이게 무섭게 반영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여러분이 좀 염두에 두고 앞으로 내 집 마련 그 계획을 좀 만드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계속 이걸 신경 쓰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원자재 가격이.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경제 전반적인 내용에 관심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영상 찍었습니다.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